네, 한방정보 시간입니다. 뉴저지 경희한의원의 송호정 원장 오늘도 도움 말씀 주시겠습니다. 인사 나누면서 유익한 나눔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 물의 소중함, 우리가 여러 번 반복해서 이야기를 한들 결코 부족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그런 소중함인데, 이제 반대로 이야기하면 그럼 물이 부족했을 때 우리에게 일어난 현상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예, 그렇죠.
쉽게 이야기해서 어느 정도 조금 부족하면 괜찮겠지만 너무 많이 물을 안 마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나이에 따라서 또 다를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탈수가 되는 그 연령층이 어린아이들이
네. 아, 그래요? 네.
80%가 그 몸의 80%가 수분으로 돼 있는데 설사 몇 번 하고 나면은 그 수분 함량이 쭉 떨어집니다.
음, 아, 네. 음, 그렇군요.
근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1.2%, 내 몸 안에 있는 물이 1.2% 정도만 빠져나가도 탈수가 되고 몸에선 통증을 느끼게 되고, 5%를 빠져나가게 되면 혼수가 됩니다.
예. 예. 그렇군요. 예.
그리고 10%를 빠져나가게 되면 생명이 왔다 갔다 해요.
네.
그렇게 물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탈수가 되지 않도록 그 어린아이들이나 또 노약자분들은 체중의 그 몸 안에 수분 함량이 한 55% 정도밖에 안 돼요.
음. 아, 그래요?
그 노인분들은요.
네.
그래서 노인분들이 특히 연로하신 분들은 심한 경우는 50%밖에 수분이 안 되는데, 거기서 조금만 탈수가 돼도 통증이 시작이 되고 정신이 희미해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또 그 증상을 노인분들이 자각 증상이 그렇게 크게 많이 없다가 나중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판명된 건 탈수 증상이었다라고 그 판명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물은 좀 충분히 드시는 게 좋고, 다만 이제 그 신장에 질환이 있는 부분, 만성 신장 부전이 되시는 분들은 물을 많이 마시면은 신장에서 물을 걸르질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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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심장에 문제가 있거나 하트요, 아니면 콩팥, kidney에서 문제가 있는 분들은 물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되니까.
네. 하트하면 심장병 말씀.
그렇죠.
아, 예.
심장도 문제가 있을 경우엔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은 부종이 심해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아, 네. 아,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위장 질환이 그 많은 분들, 그것도 물을 너무 많이 마시는 경우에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소화장에서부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간질환이 좀 심해가지고 복수가 차는 분들이 있어요.
네. 예. 네.
그분들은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은 복수가 더 많이 차겠죠.
그렇군요.
그 다음에 이제 갑상선 질환을 앓는 분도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분들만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든 분들은 물은 충분히 드시는 게 우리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그런 질병을 갖고 있다 손 치더라도 전혀 마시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예. 그렇죠.
조금 너무 지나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근데 신장 기능이 좀 안 좋은 분들은 신장 기능이 어느 정도이냐에 따라서 물 수분 섭취량이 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치의분한테 상세히 설명을 들으셔야 됩니다.
네. 네. 이런 질환을 좀 갖고 있는 분은 일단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한번 상의를 해서 몇 잔 정도.
예.
그래서 그분들은 이게 약이다 생각하고 물을 딱 그 어느 정도 고정해서 마시는 것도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공복에 물을 한 8잔 정도 보통 분들은, 또 어린아이나 노약자분들한테는 충분한 수분을 공급해야만이 병도 빨리 낫습니다.
예. 네.
<laughs> 기력도 회복을 하고.
사실 우리가 어떤 그 어렸을 때 그 체육 활동이라든지 또 어느 순간에 물을 마시고 싶은데 마실 수 없는 환경 속에서 못 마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정말 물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면서도 평상시에는 너무 넘쳐나니까 그걸 또 다른 걸로 대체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예.
뭐 음료, 청량 음료라든지 이런 거로 대체를 하는 경우가요. 네.
그렇죠. 맥주 마시면 물도 수분 섭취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오히려 우리 체내에는 탈수 증상이 일어나고, 심지어는 이제 차를 많이 마셔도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예.
녹차.
아, 그래요. 네.
녹차를 많이 마셔도 좀 몸 안에는 그 탈수 증상이 약간씩 일어나기 때문에 그 좋은 깨끗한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다른 음료보다도.
네.
그 다음에 이제 우유나 뭐 청량음료 이런 것들은 다 대부분이 산성 음료가 돼요.
네.
근데 우리 몸에 마시는 물은 알칼리 물이 조금 좋긴 한데 알칼리 산성은 좀 미묘한 그게 있어가지고 또 알칼리수라고 비싼 가격에 이제 그 정수기를 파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그 깨끗한 물을 많이 마시면 공복에 좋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그 우리가 이제 이 WHO에서 통계하는 게 있는데요.
네. 음.
과연 우리가 평균 수명이 10년, 20년씩 계속 늘어났는데 이게 왜 평균 수명이 늘어났느냐?
네. 네. 네.
그 한 스타디로는 의학이 발달해서 그렇다고 다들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건 뭐냐면은 상수도 시설이 발달해가지고 깨끗한 물을 공급하기 때문에 그 기대 수명이 상당히 올라갔다는, 길어졌다는 보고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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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예로 캄보디아에서는 한 20년 전에 그 아주 옛날 얘기인 거예요.
네.
그 언제 리서치한 건 모르겠는데 그 34세였다 그래요. 평균 수명이.
예.
그런데 상수도 시설을
네.
해가지고 깨끗한 물을 공급하니까는 20년 후에 54세로 올라간 케이스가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우리 그 건강하고 장수하는데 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겠죠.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암 환자가 결국 투병하다가 그 돌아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그 암 환자의 사인은 직접적으로 탈수하고 영양 결핍입니다.
네. 물을 왜 물이 다른 데로 많이 빠져나가나요?
그렇죠.
아, 그렇군요.
되도록 그 이 암 환자의 사망 원인이 탈수와 영양 부족이라는 거에 충격이 좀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는 물과 우리가 음식을 골고루 섭취를 해야 되는데 부족하다고 해서 많이 먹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네. 네. 네.
그 많이 먹는 거는 영양 과잉으로 또 문제가 생기고 또 섭취하지 않는 음식이 있으면은 영양 결핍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 균형 있는 음식 여러 가지를 고루고루 조금씩 먹는데 현대인들은 아무래도 그 과잉 섭취가 문제가 돼요.
네. 네.
그래서 음식은 소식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소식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고루고루 섭취를 해야 되겠죠.
네. 예. 그 조금 전에 말씀하신 걸 들어보니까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사실 우리가 그 특히 TV 같은 걸 좀 보노라면 아프리카 이런 그 난민촌에는 참 그 물이 없어서 그냥 그 더러운 막 그 물도 그냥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 우리가 질문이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알칼리성이 좋다 하지만 물을 그러면은 그냥 아무거나 마실 수는 없는 건데 그냥 일반 우리가 판매하는 그런 물들을 정도면 어떤 걸 마셔도 문제 없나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이제 선진국에서는 상수도도 수돗물도 믿지를 못하겠다 해서 물을 사 먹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 미국에서도 물값이 상당히 비싸요.
예.
휘발유값보다 더 비쌉니다, 사실.
그래요?
그 사서 먹는 물이 휘발유값보다 더 비쌉니다.
<laughs> 그렇죠.
근데 보통 그 상수도 수돗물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근데 다만 이제 지역에 따라서 상수도 파이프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좀 녹이 쓴다든지 아니면은 그 흙이 들어와 가지고 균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좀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일이 있으면 타운에서 아마 수돗물 마시는 거를 자제하라고 notice가 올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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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으로 말이죠.
그러니까는
이제 정 안 되면 물을 끓여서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어서 마시는 게 좋겠고, 우리 한국 분들 그 보리차 이렇게 물에다가 뭐 섞어서 그런 건 괜찮나요?
그렇죠. 예. 그렇죠.
어떤가요?
그건
한방적으로?
다른 10개 드시면 큰 문제는 없고요.
예. 네.
근데 뭐 보리차를 하는데 보리를 너무 많이 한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그 수분 섭취가 아무래도 좀 줄어들겠죠.
네, 예.
탈수를 그렇게 막을 수는 없고, 다만 상수도 수돗물일지라도 깨끗한 물인데 끓여서 드시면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예, 예. 여러분, 그냥 맹물을 가능하면 끓여서 차게, 또 어떤 건 너무 또 차게 들면 안 좋은 게 있으니까 좀, 예.
그러니까는 <laughs> 그렇죠. 찬 물은 좀 마시는 건 좀 삼가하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현대인들이 체온 문제가 있어요.
네.
옛날 사람보다 현대인들이 체온이 한 1도 내지 2도 정도 섭씨로 낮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체온 1도가 높아가면은 우리 몸의 모든 효소 작용들이 더블이 돼요.
아, 네.
그러니까 1도를 낮추게 되면은 효소의 작용이 반으로 줄어들게 되죠.
네.
그러니까 생리활동이 상당히 저하되는 겁니다.
조금은 너무 차는 거보다는 어느 정도, 네.
그렇죠. 따뜻한 물이나 상온의 물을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한방정보 경희한의원의 송호정 원장께서 도움 말씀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